옛날 옛적에 조용한 작은 마을에 쥐 가족이 살았습니다. 그 중에는 미미라는 이름의 사랑스러운 어린 쥐도 있었는데 부드러운 갈색 털과 반짝이는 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미미는 친절하고 쾌활해서 모두가 그녀를 좋아했습니다. 어느 화창한 날 미미의 부모님은 미미가 결혼할 때가 되었다고 결정했습니다. 우리 미미는 세상에서 가장 좋은 남편감을 만날 자격이 있어. 엄마가 자랑스럽게 말했다. 그래. 아빠도 동의했다. 우리 소중한 딸을 위해서는 가장 위대하고 강력한 사람만이 해낼 수 있어. 그래서 그들은 미미를 위해 가장 강하고 훌륭한 신랑을 찾으러 떠났지. 그들은 높은 목표를 아주 높은 목표를 세웠습니다. 누가 태양보다 더 강할 수 있겠는가? 그녀의 아버지가 말했습니다. 그래서 가족은 언덕 꼭대기로 달려가 큰 소리로 꽥꽥거렸습니다. 오, 멋진 태양아, 우리 딸 미미와 결혼해줄래? 넌 세상에서 가장 멋진 사람이야. 태양은 작은 쥐들을 내려다보며 미소 지었다. 저를 그렇게 높이 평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는 따뜻하게 말했다. 하지만 나는 가장 강하지 않아. 구름이 몰려오면 나를 완전히 가려서 빛을 낼 수 없어. 오. 쥐들이 놀라 소리쳤다. 그럼 구름이 너보다 강하겠구나. 그리고 그들은 구름을 찾으러 갔습니다. 하늘을 가로지르는 크고 푹신한 구름을 발견했을 때 그들은 그것에 대해 끽끽거렸다. 오, 강력한 구름아, 우리 딸 미미와 결혼해줄래? 너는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사람이야. 구름이 웃음소리와 함께 부드럽게 울렸다. 고맙구나, 꼬마들아. 하지만 나는 그렇게 강한 편은 아니야. 바람이 불면 바람이 이끄는 대로 갈 수밖에 없지. 쥐들의 수염이 호기심으로 떨렸다. 바람이 구름보다 더 세다고? 그럼 바람에게 물어봐야지. 그들이 말했다. 산들 바람을 따라가자 곧 나무 사이로 휙휙 불어오는 빠르고 휙 하는 바람을 발견했다. 오, 강한 바람이여. 그들은 끽끽거렸다. 우리 딸 미미랑 결혼해줄래? 넌 세상에서 가장 멋진 사람이야. 바람이 장난스럽게 그들 주위를 돌며 휘파람을 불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작은 가족. 하지만 내가 가장 강한 건 아니야. 저기 거대한 돌담이 날 완전히 가로막고 있어. 나는 그것을 통과할 수 없습니다. 쥐들은 키가 크고 움직이지 않는 돌담으로 재빨리 다가갔다. 오, 튼튼한 벽이여. 우리 딸 미미와 결혼해 주시겠어요? 너희는 세계 최고야. 그들은 끽끽거렸다. 벽은 굳건히 서서 대답했다. 당신의 말씀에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내가 가장 강한 건 아니야. 내가 키가 크긴 하지만 내 몸속에 터널을 파고 표면에 구멍을 내는 작은 괴물들이 있어. 쥐들은 서로를 놀라서 바라보았다. 작은 생물이라고? 저게 누구지? 그들은 생각하고 또 생각하더니 깨달았다. 우리 쥐들이야. 그들은 소리쳤다. 마침내 미미의 부모님은 깨달았다. 가장 강력한 남편을 찾아 멀리 갈 필요가 없었다. 쥐들은 똑똑하고 수완이 풍부했으며 결단력이 있으면 무엇이든 이룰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미미는 자기 마을의 멋진 어린 쥐와 결혼했습니다. 그는 친절하고 용감했으며 미미를 매우 사랑했습니다. 부모님은 자랑스럽고 행복해하셨고 모두 춤과 음악 그리고 듬뿍 치즈를 나눠 먹으며 축하했습니다.
그때부터 미미와 새 남편은 아늑한 작은 쥐구멍에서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그리고 아시나요? 아무리 작고 겉보기에 단순한 아이라 할지라도 함께 힘을 합치고 자신을 믿으면 가장 강해질 수 있다는 사실을 그들은 결코 잊지 않았습니다. 삐걱삐걱. 끝.